오십칠 쪽 예제가 자, 에프 일이 이고 어, f prime 일이 육이라는데, 근데 일 번 문제가 limit x가 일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fx 마이너스 에프일을 구해야 되거든. 근데 이제 또 공식이 이제 미분의 형태가 limit x가 a로 갈 때 이런 것도 있을지 몰라. h나 델타 x 갖고 하는 것도 있었지만 이런 것도 있었죠. x 마이너스 a분의 fx 마이너스 fa 형태도 있었죠. 이것도 f prime a거든. 그렇죠? 이거 할 거예요 지금. 어. 이거 할 거예요. 이거 모양 만드, 맞춰야 돼. 이 모양을 맞춰야 돼. 그래서 이 모양을 맞추기 위해서 이게 합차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 이게 합차니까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 맞지? 어. 그렇게 하면 얘는 어쨌든 뭐가 되니까? prime이 되니까 얘는 f prime 일이 돼요. 근데 얘는 어떻게 할 건가? 그럼 예를 들어서 얘는 f prime 일이 됐어. 그럼 얘는 어떻게 하지? 얘는 x에 일 넣으면 되지. 얘는 못 넣잖아. 근데 얘 그래서 이제 얘는 그 이제 prime 된 거고. 그럼 이분의 일이 되지, 맞지? 얘는 이분의 일이 돼. 맞죠? x에 일 넣으니까 이분의 일이 되고, 근데 문제에서 f prime 일이 육이라고 했으니까 맞죠? 육 곱하기 이분의 일이었던 거지. 그래서 얘는 삼이겠죠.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고, 그 다음에 이 번은 limit x 일로 갈 때 fx 세제곱 마이너스 에프 일분의 그리고 x 마이너스 이. 이건 어떻게 맞춰야 될까? 음, 일단요, 뭔가 얘가 위로 올라가 있고 얘는 밑에 내려가 있는 것 같아. 뒤집혀 있는 것 같아. 그러면 이걸 뒤집으면 얘도 어떻게 될까? 뒤집히지 않을까? 그럼 얘도 뒤집으면 f prime a분의 일이 되겠지. 뒤집어진 대로 맞추면 되겠죠. 그래가지고 세제곱이네. 어떻게 해버릴까? 아, 약간 이게 세제곱이 있으니까 어거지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게 세제곱이면 위도 몇 제곱? 세제곱. 이게, 이게 서로 똑같아야 되니까 이게 세제곱 위에도 세제곱이 있어야 돼. 맞지? 어, 그래서 어, 맞추기 위해서 x 세제곱 만듭시다. 어, 쌤 그러면요 곤란한데요? 맞죠? 원래 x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안 같은데요? 같아야 되는데. 근데 이거 공, 곱셈 공식으로 하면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잖아요. 맞죠? 걔, 그 친구잖아. 그러면 곱해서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잖아. 약분한다 생각하고 뭘 약분하면 돼? 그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을 약분해주면 똑같잖아. 맞지? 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얘는 prime을 갖췄거든. 역수 맞지? 역수 형태로. 이 형태가 돼서 뒤집어진 채로. 그럼 얘는 뭐가 될 거야? f prime 일분의 일이 될 거야, 얘는. 맞지? 어. 그럼 얘는 어떻게 할 거야? 얘는 x에 일 넣으면 돼. 그럼 어떻게 돼? 삼분의 일이야, 맞지? 곱하기 삼분의 일이 나오지.
그래서 이게 육이라고 했으니까 제가 결국 십팔분의 일이 되겠지 얘는. 뭐 그런 식으로 처리가 된 거고, 이제 삼 번이 조금 난해하지만 해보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xf 일 마이너스 fx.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뭘 맞춰야 되나? 곤란하네요. 자, x 마이너스 일이 있어. 위에는 에프 일도 있고 에프 일이 이고, 조금 넣어볼까? 아는 거를 넣어서 풀지도. 에프 일이 이라니까 여기다 그냥 이걸 대신 이를 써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그러면 이엑스죠. 이엑스. 이엑스가 됐습니다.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 모양 이제 맞춰보면은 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니까 fx 하고 얘가 모양이 되려면은 마이너스 하고 이런 식으로 돼. 이 에프 일이 있어야 된다. 맞죠? 에프 일. 에프 일이 있어야 돼요. 에프 일이 있어야 되고, 근데 에프 일은 마치 뭐랑 같죠? 이랑 같습니다. 응. 이랑 같아요. 얘 이입니다. 얘가 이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남은 게 뭐죠? 플러스 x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가 남았거든요. 어. 근데 내가 없던 플러스 이를 만들었으니까 무슨 이도 있어야 돼요?
아니.
마이너스 이가 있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 하잖아요. 이걸 이로 묶으면 이제 얘네가 약분이 돼. 맞지? 이걸 이로 묶으면 어떻게 돼? 이 이로 묶으면 얘가 마 일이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렇게 하면서 얘네가 약분이 된다. 어. 약분되고 나면 이제 얘 이제 골칫거리가 사라지는 거지. 얘는 prime이 됐잖아. 얘는 마이너스 있는 채로 f prime 일이 된 거지. 그리고 얘는 그냥 이가 된, 플러스 이가 된 거야. 맞죠? 그래서 f prime이 육이라고 했을 때 마육 더하기 이니까 마사가 되는 거지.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좀 유형이 어렵지. 어. 맞추기가 어려워요.